야, 일 등 쏘였다.
リーチ、一発。
야, 일 등 쏘였어. 나이스.
오늘도 작은 마작을 하고 있는 은과장님.
이러면은 역전 가능성 있죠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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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그런 그에게 옆집 수녀님처럼 국사각이 오는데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개로는 안 되는데. 아, 여덟 개로 못 가요. 아니, 무슨 국사 각이야. <laughs> 각이다. 이건 각이야. 이건 각이야. 이건 각이다. 이건 잘 보일 수 있는 기회야. 이건 <gasps> 진짜 왔어.
점점 모이는 엑조디아들.
진짜 왔어.
왔나? 가나?
벌써 십 회야, 십 회. 진짜라니까? 이건 기회야. 형님에게 잘 보일 수 있는 기회.
국사무쌍을 꺼낼 미래를 그리며 행복에 취해 있었는데
결제할게요. 저 지금 카드 꺼냈습니다. 저 카드 가져왔어요. 저, 저 카드 가져왔어요. 저 카드 가져왔습니다. 저 카드, 저 삼 패 씁니다. 삼 패 써요. 아, 십, 중 세 개? 중 세 개? 괜찮아. 삼 중? 삼 중? 아, 삼 중! 아! 할 수 있어!
하지만 멀어지는 각에 행복의 후회를 어지르고
할 수 있어! 뽑을 거야! 뽑을 거야! 국사! 국사 할 거야! 국사 할 거야! 내라! 내라! 내라!
급격히 끊어지는 이성의 끈.
마작이 이렇게 위험합니다, 여러분.
네가 네가 안 준다면 나, 나는 지금 두 번 다시는 마작 안 할 거야.
국사가 아니라 국사 아닐까요?
두 번 다시 두 번 다시는 마작 일 번가만 할 거야. 이 개같은 놈들아.
그럼에도 마작을 못 끊는 마귀의 모습을 보인다.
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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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삭, 일삭, 구삭, 일삭.
진짜 총 이렇게 주고 안 난다고?
중, 할 수 있어. 이 새끼 날 가지고 놀아? 이 폐산 새끼가 날 가지고 놀았어. 제발, 제발, 구삭, 그, 구삭. 어?
그런 그에게 비친 희망.
씨발, 씨발, 씨발.
그렇게 한 발 내딛는데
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。
아!
울어라, 너 혼자 울 것이다.
씨발, 씨발, 씨발.
씨발!
오늘도 마작 극찬을 하며 내일도 마작을 이어간다.
개 같은 게임.